안녕하세요. 진마켓 골프의 파울신입니다. 드라이버 거리를 늘리기 위해 원심력을 발휘하는 방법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원심력이란 클럽이 향해 회전하는 힘을 의미합니다. 원심력을 최대로 발휘하면 공을 더 멀리, 더 정확하게 타격할 수 있습니다. 먼저 원심력을 최대로 발휘하기 위해서는 백스윙 시의 클럽의 위치가 중요합니다. 백스윙 시 클럽이 몸통의 중심선을 따라 회전해야 합니다. 이를 위해 백스윙 시에는 어깨를 최대한 넓게 펴고 팔을 최대한 뒤쪽으로 뻗어서 더 큰 호를 그리도록 합니다. 다운스윙 시에는 체중을 왼쪽 발로 이동시켜야 하죠. 이를 통해 체중 중심이 공에 더 가까워지면서 클럽이 회전하는 원심력이 증가합니다. 따라서 다운스윙 시에는 왼발을 지면에 딱 붙이고 최대한 왼발에 많은 체중을 실어야 합니다. 손목의 제어도 원심력을 최대로 발휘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다운스윙 시에는 손목을 최대한 빠르게 더 꺾고 타격 직전에 풀어서 공을 타격합니다. 그러면 원심력이 증폭되어 더 멀리 칠 수 있습니다. 다음은 스윙 플레인입니다. 혹시라도 스윙 플레인에 대한 선지식이 없다면 공부를 해야 분명하게 이해할 수 있을 겁니다. 하여튼 스윙 플레인은 공에 가하는 힘을 조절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골프 클럽이 최적의 동선을 따라 공을 타격하면 클럽이 회전하는 원심력이 증폭됩니다. 따라서 백스윙과 다운스윙 시에는 클럽 헤드의 동선을 최적화하여 공을 타격해야 하죠. 피니시는 스윙의 마지막 단계로 클럽 헤드가 공을 타격한 후 헤드가 최대한 멀리 돌아가는 단계입니다. 피니시는 스윙을 마무리할 뿐만 아니라 원심력을 최대로 발휘하는 데에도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피니시를 잘하면 클럽이 회전하는 원심력이 증폭되어 더 멀리 칠 수 있습니다. 피니시를 제대로 하기 위해서는 스윙이 끝나고 나서도 몸의 균형을 유지해야 합니다. 스윙이 끝나고 나서 몸이 계속 회전하다가 왼발 안쪽이 들리면서 왼발과 몸의 움직임이 완전히 멈출 때까지 유지해야 합니다. 이를 통해 원심력을 최대한 높일 수 있습니다. 따라서 원심력을 최대로 발휘하기 위해서는 백스윙에서 클럽의 위치와 다운스윙에서의 체중 이동, 손목의 제어, 스윙 동선, 피니시 등의 기술을 적극적으로 활용해야 합니다. 이를 통해 원심력을 최대로 키워서 비거리를 크게 늘릴 수 있습니다. 마치겠습니다. 비거리 많이 늘리시기 바랍니다. 혹시 이해가 안 되는 부분이 있다면 반복 시청을 권합니다. 감사합니다. 좋아요, 구독 잊지 말기 바랍니다.